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천이십일 년 거푸집이죠. 거푸집 삼 강째입니다. 삼 강째 시험 요구사항, 과연 시험에서는 어떠한 어떠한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. 백전백승이라고도 하고요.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지 불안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자, 동영상 교육, 동영상 교육이 중요한데요. 실습 교육 전에 동영상 교육을 다 듣고 오시면은 실습 흡수 속도가, 학습 효율이 훨씬 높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실습 교육 하기 전에 꼭 동영상 교육을 일 강부터 십 강까지 듣고 오셔야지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. 네이버에서 한국건설교육원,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 어때요 여러분? 쉽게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거푸집을 취득을 하면은 에프 사 교포 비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. 합격률이 높다고 했죠. 합격률이 높습니다. 거푸집, 거푸집은 여섯 시간 동안 시험인데 여기 한국건설교육원에서 다 해서 능력 배양을 하시고 하면은 역량 강화가 돼서 네 시간이면은 다 작품을 만들 수가 있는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기계 사용 부품 대폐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그리고 직소기를 사용하는 것, 그리고 각도절단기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공식을 알려드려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, 지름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국가기술 자격 실기시험 문제 제일 상단의 첫 페이지에 보면은 실기시험 여섯 시간이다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. 여섯 시간 동안 작품을 완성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요구사항 보겠습니다. 주어진 도면과 지급 재료 다음 조건에 맞게 기둥, 거푸집, 현치도를 작성을 한 후에 제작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그리고 조건 일, 원에서 첫 번째 수직 채널 열여섯 개는 두께, 폭, 높이 등이 모두 동일하게 열여섯 개 똑같이 똑같이 가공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현치도를 작성한 후 가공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전제 조건, 어떠한 전제 조건입니까? 이렇게 작품을 갖다가 작품의 수직재가 열여섯 개죠. 열여섯 개 이렇게 동일하게 멸실하게 동일하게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지 된다, 이 얘기입니다.
요구사항 두 번째 사항, 수직채널의 상호간의 맞춤은 경사도에 따라 맞댄 맞춤으로 하라 그랬지요. 밀실하게 맞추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내측의 평활도를 위해서 사면 마감 작업을 합니다. 단 마감 작업 시 공구 진동 기계의 사용에 대한 제한은 없으나 내부 판재 표면 마감의 평활도에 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. 여러분 밀실하게 작업을 해야지요. 못박기, 못박기에 대한 정의가 명시되어 있습니다. 못 박는 개수는 개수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. 개수의 시험문제 개수에 상관없이 부재 쪼개짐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범위에서 박으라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최대한 단단하게 작업을 하라 이렇게 명시가 시험 문제에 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요구사항 다섯 번째, 기타 명시된 조건 외의 사항은 도면에 표시된 내용에 준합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마지막에 작업 중 발생된 폐자재는 지급된 재료 쓰레기 봉투를 활용하여 정리를 합니다. 이렇게 하죠. 작품을 다 만들고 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개개인이 개개인이 다 작품을 만들면은 톱밥이 많이 발생이 되죠. 톱밥을 다 치워야지 된다는 얘기예요. 톱밥을 치우지 않으면은 감점되고 점수에 포함이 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거푸집 완성품에 대한 모델링인데요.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러분의 시인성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색을 넣는데요. 시험 볼 때는 굳이 색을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. 미송각재로 이러한 모양으로 도면에 나와 있는, 시험지에 나와 있는 그대로 제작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의 합격의 영광, 합격의 영광을 누려드리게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.